오늘도 거리를 누비며 정의 구현에 나섰다. 첫 번째 사례. 주차증이 본넷에 가려져 주요 정보가 보이지 않는 차량. 안전신문고에 신고 완료. 며칠 후 알림톡에서 확인해보니 부당 사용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주차증이 흡착식으로 제작되어 유리에서 떨어질 수 있다. 그러나 정상적인 주차증이라면 명확히 보이게 둬야죠. 한편 보건복지부는 새 주차증 제작 시 다른 나라의 사례를 참고하였으면 싶다. 일일이 안내문 발송하느라 행정력과 비용이 낭비되고 있다. 담당 공무원이 공식 데이터베이스에서 조회했는데 정보 없음. 만약 등록 안 된 주차증이라면 그거 부정 사용 맞겠죠? 몰랐다고 하면 면죄부가 되나요? 위조된 주차증 사용은 장애인복지법 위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부터 불법 주정차 신고 기준은 일 분으로 통일되었습니다. 일 분이 지나면 과태료 부과 대상입니다. 주었으면 동사무소에 신고를 해야죠. 남의 것을 자기 차에 끼우는 순간 부정 사용입니다. 주차증은 외부에서 명확히 보이도록 부착해야 하지만 정상 발급 차량이라면 부착하지 않아도 봐줍니다. 이러한 관대함이 오히려 범죄를 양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유효기간이 지난 주차증은 무효, 만료된 걸 계속 쓰는 것도 불법입니다. 사망자의 주차증을 계속 쓰는 건 명백한 불법입니다. 사용한 순간 장애인 복지법 위반. 상식적으로 공무원이 등록도 안 하고 주차증을 내주겠습니까? 등록이 안 됐다면 가짜일 가능성 구십구 퍼센트. 두 번째 사례. 주차증 번호판 숫자가 조잡하게 수정된 차량. 너무 대놓고 조작한 티가 나는데 가족이 장애인이어도 차량 등록이 안 되어 있으면 사용 불가. 실수라는 변명으로 불법을 덮을 순 없습니다. 해결책은 하나. 불법 사용하지 않기. 그냥 넘어가 주기. 절대 없습니다. 과태료 백육십만 원 부과 완료. 장애인 주차표지 제도가 이십 년 넘게 운영되었지만 반납되지 않은 무효 주차증이 방치되고 있음. 지자체는 주차증 반납을 서면 안내하지만 강제할 법적 근거가 없어 실질적인 회수율이 낮음. 미반납된 주차증이 부정 사용되면서 위법 사례가 급증. 단속 인력 부족으로 지자체는 시민신고에만 의존하는 실정. 서울시의 경우 장애인 주차증 위반 건수가 오 년간 세 배 이상 증가. 보건복지부는 제도 개선을 검토 중이지만 장애인 불편을 우려해 신중한 입장, 집중 회수 기간을 지정하고 실태 조사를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음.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만 벌써 열한 건의 장애인 주차증 위조 사례 적발 완료. 장애인 주차증 위변조 및 불법 사용은 명백한 범죄. 앞으로도 위변조 주차증 사례를 추적하고 공개할 예정입니다. 댓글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